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Dallas 임마누엘 교회 권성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사람들은 다 크고 작은 계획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이천이십 년도 이번에 새해를 맞이하면서 여러분 나름대로 많은 계획들을 세우셨지 않습니까? 저도 정말 많은 계획들을 세웠습니다. 제 개인적인 계획, 또 교회에 관련된 계획, 또 작은 스몰 비즈니스 하고 있는 비즈니스 선교에 관련된 계획, 뭐 등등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웠죠. 그리고 이 계획을 어, 이루기 위해서 월 단위로 또 일 단위로 이렇게 계획을 세우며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이제 전반기가 지나고 후반기를 맞이하는 이 시점에서 과연 여러분은 계획하고 뜻한 대로 몇 가지나 이루었습니까? 저 스스로에게도 한번 질문을 던져봤어요. 생각보다 별로 이룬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해에는 더욱 말이죠. 여러분, 인생은 마음먹은 대로 계획한 대로 잘 흘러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 우리 인생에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죠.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몇 달 혹은 몇 년이 인생의 플랜에서 사라져 버리지 않습니까? 건강에 문제가 생겼는데 내가 계획한 것, 꿈꾸는 것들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어, 저희 교회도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새로운 이천이십 년도를 맞아서 전도, 선교, 그리고 비전을 위해서 좀 열심을 내려고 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계획을 세웠죠. 그러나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코로나십구라는 그러한 사태가 발생을 하게 됐죠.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예상했던 많은 일들은 할 수 없거나 또 여러 가지 계획들은 무용지물이 되고 말았죠. 우리는 그런데 살면서 이런 경험들을 참 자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잠언 기자는 이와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계획을 많이 세우고 생각이 많으나 이를 이루고 결론 짓게 하시는 분은 누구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심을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일 절 말씀을 보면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아멘.
마음으로 우리 일을 경영하는 주체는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수많은 계획을 세우고 사업체를 경영하며 또 가정에 대한 계획도 빠짐없이 세우게 되죠. 그리고 계획한 대로 될 것이라고 장담도 합니다. 하지만 마음의 계획을 이루어 주시고 말을 이루어 주시는 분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결론은 하나님이 짓는 것인데 우리는 하나님을 배제하고 너무 많은 계획과 경영을 하고 그대로 될 줄 알고 자신감 있는 말을 입으로 내뱉는다라는 것이죠. 잠언 기자의 말은 허무주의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잘못 생각하면 뭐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시니까 우리 인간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가만히 있으면 그냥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허무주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계획을 세우거나 말을 하더라도 그 모든 일의 결론은 하나님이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지혜라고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계획하는 것, 말하는 것, 경영하는 것을 이루시는 열쇠는 하나님이 쥐고 계심을 우리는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생각과 경영을 이루어 주시는 것일까요? 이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의 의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아멘. 여기서 감찰하신다는 말은 원어로 타칸이라는 히브리어를 쓰고 있죠. 이 타칸은요, 저울로 달아보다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기에 나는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심령 깊은 곳을 저울로 달아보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저울에 우리의 심장이 올라갈 때, 하나님의 공의의 저울에 우리의 행위와 계획이 올라갈 때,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저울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인가? 이 문제는 우리가 매일같이 점검하고 돌아보아야 할 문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행동에 앞서서 우리의 마음속 중심을 달아보시고 살펴보시고 언제나 불꽃 같은 눈동자로 감찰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저울에 우리의 심령과 중심이 합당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말에 응답하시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지 않기 때문이죠. 우리가 계획하는 것 또한 생각하는 것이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다 깨끗하고 문제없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 문제가 있고 정직하지 못한 계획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루어주시지 않으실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얼마나 화려한 계획을 세우고 있는가, 얼마나 멋진 계획을 세우고 어떤 완벽, 완벽한 경영을 하고 있는가 하는 문제보다 우리 마음 중심이 하나님의 저울에 올려진다는 사실을 먼저 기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 인생을 살피시고 하나님의 저울로 우리의 인생을 달아보신 후 문제가 없다고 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저울에 우리의 마음을 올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문제가 있다면 여러분 고치고 회개해서 문제 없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삼 절 말씀을 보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지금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께 맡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히브리어로 갈랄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굴린다는 뜻입니다. 구약의 지명 가운데 길갈이라는 곳이 나오는데요. 길갈도 갈랄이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계획들, 즉 생각하고 꿈꾸고 있는 것들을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어떻게 해요? 굴려버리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런 일이 있었대요. 어떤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머리에 이고 길을 걷고 있었대요. 지나가는 차량 한 대가 어우, 할머니가 너무나 무거워 보이니까 할머니를 차로 모셔다 드리겠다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감사하다고 말을 하고 그 차에 탑승을 하셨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 할머니는 도착지까지 가는 내내 머리에 이고 있던 짐을 내려놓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좀 편하게 가라고 배려한 것인데 할머니는 자신의 짐을 내려놓지 않아서 차에 탑승했는데도 불구하고 평안함을 누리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정말 미련한 일이 아닐 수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우리의 짐을 완전히 다 내려놓지 않고서는요, 절대로 어떤 계획들 또한 어떤 결과도 이루어낼 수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계획한 곳까지 도달하기도 조차 어려울 것입니다. 중간에 가다가 쓰러지게 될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걱정과 염려, 근심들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굴려버릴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언제든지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문제를 받아 맡아주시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거예요. 우리는 내가 그 짐을 지고 가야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반대입니다. 하나님께 굴려버려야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자의 말을 응답하시는지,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의 마음의 경영을 이루어 주시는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쁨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하나님의 행하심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음으로 어떤 계획을 할지라도 그 경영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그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늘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계획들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맡은 것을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김으로 승리하는 하루를 살아가십시오.